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이곳에서 잡는다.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조치 묻지마 간디.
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바람난 배우자에게 이 두 가지가 보이면 바람 잡히는 거다.
네. 네.
이 두 가지가 보이면 바람 잡히는.
음, 안심할 수 있는 신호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안심할 수 있는 주제. 뭘 것 같습니까?
<laughs> 뭔가 좌절, 뭐, 괴로운 거?
<laughs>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그렇죠. 약간 이제 그런 거지.
네.
아니, 두 가지가 있는 거지. 이제 괴로움과
네네네. 음,
분노.
분노.
바람을 잡는다는 거는 제가 누차 이야기하듯이 바람이라는 건 중독이다.
네.
중독된 거기 때문에 중독된 사람은 뇌가 고장났다.
네.
전두엽, 구체적으로 말하면 전두엽이 마비가 됐다.
네.
그 이성적 판단을 관장하는 뇌의 한 부분, 전두엽이 고장났다.
네.
그래서 자기 스스로 돌아오기가 굉장히 어렵다. 자기 스스로 그걸 끊기가 굉장히 어렵다.
네. 네.
그래서 마약, 도박, 알코올 중독자들이 그거를 끊어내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그쵸.
그런 중독. 근데 상간녀 또는 상간남, 그러니까 상간자한테 중독되는 거는 그 마약보다 저는 한 2배, 3배라고 봐.
더 중독성이 심한 것 같아요.
제가 한 19년 동안 상담하지만 중독성이 굉장히 더 강하다고 보는 거예요.
네. 아, 진짜.
완전 인생 걸잖아. 막 자기 뭐, 아니, 그렇게 막 가정적인 어떤 사람이 이혼 불사고 막 이런 게 굉장히 많아.
네. 음, 음, 음.
그래서 결국은 이 사람의 의지에 맡길 게 아닌데 지금 난무하는 수많은 그 뭐 상담 프로그램들, 뭐 심리 상담사, 물론 뭐 저희 회사에서도 박사님들이 있지만 뭐 부부 상담 전문.
네. 음,
제 논리에 대해서는 제가 뭐 꼭 대표라서 그런 게 아니라 대표님 하는 말씀이 맞다.
음. 그쵸.
자기네들도 바람 끊는 상담은 어렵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한창 바람 진행 중일 때 부부 상담만 들어와도 자기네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대. 방법을 모르는데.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냥 서로 그냥 약간 양비론 피고 뭐 약간 인지주의지. 그러니까 지금 심리학의 기조가 주로 인지주의, 인본주의거든요.
네.
옛날에 뭐 행동주의로 갔는데 행동주의는 이제 그 파블로프의 개실험처럼 이렇게 뭐 강제로 이렇게 하는 거거든.
음, 음, 음. 네.
근데 이제 아니다.
네.
인간은 어떤 반응과 액션, 행동 사이에 인지라는 게 들어가 있다.
네.
한번 생각을 하는 존재다.
네.
뭐 당연하지, 인간인데.
음,
그래서 생각하는 거에 포인트를 맞춰서 요 생각을 개선해 주는 거.
음, 음,
이게 옳으냐, 그르냐. 그래서 이제 인지주의, 무슨 시청각 교육, 무슨 교육, 무슨 교육, 혐오 교육, 무슨 교육. 그러니까 담배갑에다가 그 담배 중독, 담배도 중독이잖아요. 그런 거 막 그 폐암 환자 사진 막 혐오스러운 사진 막 박아놓은 혐오 기법인 거거든.
음, 음.
그것도 심리 상담에 한 갈래.
네.
근데 담배에 중독된 사람들이 그거 보고 끝나?
음,
안 끊어. 안 돼.
그쵸. 네. 전혀 효과가 없죠.
인지주의는 안 통한다.
음,
뇌가 고장났기 때문에 그건 뇌가 고장나지 않아야지 가능한 거거든요. 근데 인지주의는 안 통하는데 지금도 인지주의로 상담을 하려면 행동주의로 가야지.
음, 음. 네.
강제로 못하게 해야 되는 거거든.
음,
뇌가 고장난 사람이니까. 그래서 아내분이 나서야 된다. 남편 바람에는.
네.
그래서 아내분이 나서서 상간녀를 쳐내고 강제로 정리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지랄 발광 <laughs> 난리치고 아내에 대한 분노가 있다는 얘기예요.
음. 네. 그쵸.
해방꾼이야, 해방꾼. 그리고 상간녀랑 얼떨결에 헤어졌으니까 상간녀가 이제 발을 빼겠지.
음.
제 매뉴얼들.
한창 좋을 때 헤어졌을 거 아니에요. 한창 불 붙고 할 때 막 카톡 하다가 걸려가지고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럼 한참 불붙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상간녀에 대한 미련도 있고 아내에 대한 분노가 남아있잖아요.
네. 그쵸. 네.
이제 그런 거에 착안해가지고 이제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뭐냐면 이게 보여야 돼.
음. 음.
그러면 이제 바람이 잡히고 있는 거야.
네.
근데 이제 거꾸로 해석을 하시지. 아내분이 뭐 남편이 집에 잘하고 갑자기 갑자기 잘하는 거야.
네.
그리고 뭐 시킨 대로 해.
아, 이제 정신 차렸구나라고 오해하는 거죠.
일찍 일찍 들어오는 거야. 이거 들키고 나서 내가 좀 뭔가 액션을 하려고 그랬더니 제발 그러지 마라.
네. 네. 음.
상간녀 소송 걸려고 그랬더니 아, 이거 소송 왜 거냐.
음.
걸면 또 골치 아파진다. 꼭 레파토리에 있어.
네.
그럼 걔가 가만히 있겠냐.
네.
걔도 막 나 우리 회사에 나 알리고 나 뭐 나 회사 못 다닌다.
음.
또는 뭐 걔 만만치 않다.
음. 음.
그래봤자 당신만 힘들다. 마치 아내를 생각해 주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아주 그냥 레파토리가 그런 레파토리가 나온다니까.
맞아요. 음.
그리고 소송을 못하게 해놓고선 소송을 안 하니까 갑자기 집에 잘하고 끝난 것처럼 소송하지 마.
취하라고 하고. 네. 네. 네.
내가 정리할게. 내가 19년 동안 상담하면 소송 안 해서 소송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를 결합해가지고 쳐야 되는데 그냥 남편의 그런 다짐 듣고 정리된 사례 본 사례가 없네.
음. 그렇죠.
진짜 1000건에 0건인 것 같은데?
음.
통계상? 절대 속지 마라.
음.
그래서 뭐 집에 잘하고 일찍 들어오고 오히려 그게 잘 된 걸로 해석하는 거. 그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지.
맞아요.
둘이 잘 되고 있는 거 둘이. 내가 어떤 행동을 했는데 남편이 멀쩡한 거야. 집에서 뭐 심지어 막 콧노래 부르고 뭐 뺀질뺀질 <laughs> 얼굴 상태가 좋아.
네. 네네네. 더 의심스러운 거죠.
그럼 상간자랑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거야.
네.
그리고 얘가 관대해.
그쵸.
나한테 좀 잘해.
음.
나한테 막 갑자기 선물도 막 주고.
네.
이거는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다.
음, 음.
상간녀랑 잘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야 되냐면 일단 첫 번째는 지랄 발광해야 돼.
맞아요.
이 지랄 발광하는 게 보이면 끝나가고 있는 거야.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거지.
음, 음.
지랄 발광한다 그러면 굉장히 잘 되는 신호로 받아들이라. 왜 지랄 발광을 하냐면 아내가 싫어서가 아니지.
네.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은 뭐 아내가 더 뭐 정 떨어지는 행동을 해서 발광한다 그러는데 아니지.
음.
그 본질은.
그렇죠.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소송을 하면은 내가 이 상간녀를 떼어내게 하고 가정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제 소송을 한 건데 소송을 걸면 당연히 남편이 지랄 발광을 하고 더 화를 내고 하잖아요.
뭐, 예, 음, 예, 예. 그치, 그치.
그러면 아, 나는 이거 떼어내려고 한 건데 더 역효과 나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시잖아요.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근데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렇지.
오히려 그게 순리대로 가고 있다는 거죠.
그렇지. 금단 증상이라고 해. 그러니까 주변에서는 너 그러면 지금도 가뜩이나 너 막 지금 바람 나가지고 너를 거들떠도 안 보는데 네가 그렇게 뭐 상간녀 소송 걸고 상간녀 박살내고 하면 그건 아주 난리가 난다.
네. 음.
그럼 이혼으로 치닫는다.
안 돌아온다. 더 정 떨어진다.
막 더, 심지어 상담사들까지도 그렇게 조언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음.
중독자한테 지랄발광은 돌아오기 위한 금단 증상이라고 과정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들은 그걸 결말로 보는 거야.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얄팍하게 보냐고.
음.
이 현상을. 또 어떤 상담사는 제가 누구라고 말 못해 진짜 까발리고 싶은데 진짜.
음. 음.
아, 나 원래 쌈딱이었는데 옛날에. PC통신 시절에 쌈딱이었어요.
<laughs> 천리안 하이텔.
PC통신 아세요? 하이텔. 하이텔 쌈딱이야 내가. 그때 유명한 사람들, 유명한 농기 김어준이라고 있어.
<laughs>
지금 저기 김어준 저기 뭐 뉴스공장하고 막 그 털보지 그 자식.
어, 알죠. 예. 보수, 아니, 진보 농계. 네. 음.
걔가 천리안에서 논객이었고 내가 하이텔에서 논객 2년 연속 97, 98 논객 왕.
음. 음. 네.
걔는 천리안 논객 왕.
네.
걔가 놀러 온 거지. 그래서 나하고 친해져가지고 딴지일보를 같이 만든 거야.
네.
옛날 딴지일보라고 있었어.
어. 오.
제가 초대 논설위원 아닙니까?
음.
제 글은 다 까는 거야. <laughs> 까는 거. 근데 뭘 까냐? 거창한 거 안 까.
응.
지하철에서 옛날 가랭이 벌린 거. 제가 쩍벌남이라는 이름도 제가 지은 거야.
어, 쩍벌남. <laughs> 아.
내가 유행시킨 거 많아. 엽기도 제가 유행시키고.
음.
그런 걸 다 엽기라고 규정해가지고 제가 엄청 깠단 말이야.
음.
가랭이 벌리는 사람.
음.
신문을 펼쳐. 옛날에 90년대 다 신문.
음.
이런 사람.
네.
화장실 문 개방 안 해놓는 건물주. 나 같은 과민성 대장증상이 그러면 언제 어디든 설사가 나올 수 있는데.
<laughs>
문 다 잠겨 있어.
어.
와. 이러한 사회 부조리를 엄청나게 해학적으로 깠지.
음. 경험에 비춰서 까신 건가요?
그렇죠. 경험해 보세요.
<laughs>
아니, 가랭이 벌린 거 너무 싫어. 난 허벅지로 싸운 적도 있어.
어.
이 자식들 옛날에는 다 이러고 앉았다니까.
맞아요.
요즘에는 다들, 요즘에 다 이렇게 앉는데 90년대는 다 이렇게 앉았어, 남자.
요즘은 안 그러죠.
근데 여자들이 이러고 있는 거야.
음.
막 양쪽에 남자들 때문에.
양쪽 껴가지고 맞아요. 그런 경우 많았죠.
아우, 정말. 말도 못하지, 내가.
음.
무슨 얘기하다 얘기했지.
<laughs>
어쨌든, 그러한 어떤 이런 지랄 발광, 지랄 발광이 보여야 되는데, 지랄 발광한다는 거는 금단, 그러니까, 이건 뭐 현상을 보는 거.
음. 네. 네. 그쵸.
본질을 봐라. 그래서 저는 이 본질을 보는 거, 그러니까 남이 생각하는 것도 한 단계 더 밑으로 생각하는 거거든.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본질 보는 거에 대한 훈련이 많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는데 이게 단순히 나한테 화를 내고 막 지랄 발광한다 그래서 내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상간을 못 만나서 그런 거라고. 이 본질을 보면.
음. 맞아요.
현상은 나한테 막 퍼붓기 때문에 내가 더 싫어졌나?
음.
아니라고. 중독자들이 중독 대상 술, 도박 이런 걸 못하게 하면요, 지랄 발광하는데 내가 가족들이 이걸 못하게 해서 가족들한테 막 퍼붓잖아.
음. 네.
막 욕도 하고 술 내놓으라고 약 내놓으라고 막 행태 부린다고.
음. 맞아요.
가족이 싫어서 그런 게 아니야. 그걸 못하게 돼서 그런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본질은 상간녀를 접하지 못해서 또는 상간남을 접하지 못해서 아내가 발광하거나 남편이 발광하는 거거든.
네. 음. 음.
그렇게 해석을 하시라.
맞아요.
그래서 지랄 발광 과정으로 이해하시라.
네.
잘 되고 있는 거다.
근데 지랄발광 중에 집을 아예 나가버리는 경우 있잖아요. 이거는 조금 다르게 봐야 되죠. 이거는 약간 발광의 일종인데 그러다가 집을 나가서 상간녀랑 더 만나서 깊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거는 약간 주의해야 될 발광일 것 같아.
그것도 발광의 유형이야. 그렇지. 가급적 협박을 해서도 못 나가게 하는데 기어코 나가도 소용없는 게 상간녀만 떨어져 나면 돌아와요.
그죠? 네. 아, 집을 나가도.
나간 게 내가 싫어서 원래부터 상간녀가 존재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싫어서 나간 거면 안 돌아와.
근데 제가 상담하는 대부분, 그리고 이 유튜브나 이런 걸 뭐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 대부분 다 바람나서부터 그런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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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러니까 상간녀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상간녀 때문에 그런 거다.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집을 나가도 끝까지 그 원래 방향대로 해야 되고 그 집을 나가더라도 발광했더라도 돌아온다.
그렇지. 계속 상간녀 쳐야 돼.
네.
상간녀가 그러면 상간녀한테 희망을 계속 잃게 만들고 이혼 없어.
치면 돌아온다. 음,
너 가만 안 둬. 계속 쳐서 결국 상간녀가 떨어져 나가면 나갔던 사람도 처음엔 안 돌아오지.
음,
이씨, 걔랑 끝내도 너랑도 안 살아. 내가 그렇다고 들어갈 것 같아?
어,
씩씩거리지. 왜냐면 걔 붙잡아야 되니까.
네.
붙잡으려고 사력을 다하다가 결국 걔가 떨어져 나가면 한 몇 달 있으면 기웃기웃 지금 왜냐면 집 나가는 의미가 없는 거야.
음, 슬금슬금 돌아오죠. 네.
걔 때문에 나가기 때문에.
그쵸. 맞아요.
그래서 지랄 발광은 굉장히 좋은 신호다.
그 집을 나가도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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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뭐 이혼해달라고 난리치는 거, 폭언하는 거, 뭐 난동 부리는 거, 생활비 끊는 거, 집 나가는 거, 이 모든 것들이 지랄 발광의 유형인데 잘 되고 있는 신호다.
네, 네,
그렇게 해석하시라. 계속 상간녀 쳐라.
네.
그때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요 지랄 발광의 과정과 이제 결합돼서 나타나는 증상이기도 하고, 요 지랄 발광기를 거친 다음에 보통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 약간 두 번째는 폐인 모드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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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울한 페인 모드로.
폐인 모드. <laughs> 폐인처럼, 그러니까 눈동자가 텅 비어 있다든지, 뭔가 이렇게 막 진짜 막 이별을 듣고 울고 막 고뇌하고 고독해하고 막 혼자 못 먹던 술 혼자 집에서 술 먹고 맨날 폐인처럼 술 먹고 널브러져 있고, 그리고 동선이 확 달라지면 이러면 끝나가고 있는 거야.
너무 우울해. 네, 네. 혼자 막 이별 노래 듣고. 그쵸. 음, 음, 음. 뭐 남자들도 은근히 감수성이 있어가지고 그 이 페인 모드일 때 자기 혼자 그 핸드폰에다가 일기장처럼 이렇게 쓴 거 발견하는 경우도 있어요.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거다. 그럼 맞아, 맞아.
이렇게 그 감성이 되게 절절하게 헤어져서 못 만나서.
내가 진짜 사랑하는 건 당신이었는데 뭐 당신 막 시를 쓴다니까.
네, 뭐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진짜. 아니 불륜을 가지고 시를 쓰고 있어.
그런 면이 있는지 몰랐는데.
아니 시는 등단을 하셔도 아주 불륜시 전문으로 가면 될 것 같아.
맞아. 너무 절절하다, 진짜.
절절해. 애절하다니까 진짜.
음. 근데 어쨌든 그거 잘 되고 있는 거잖아요.
아, 잘 되고 있는 거지.
페인 모드로 가는 거.
페인 모드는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거다.
네. 네.
근데 이게 여기서 좀 이제 심화학습이지. 이제 제가 이제 심화학습인데 뭐냐면 페인 모드인데 잘 분별을 해야 돼.
음, 음, 음.
페인 모드인데 한 2, 3일 또는 한 일주일 정도 페인 모드였다가 갑자기 밝아진 거야.
어, 네.
멀쩡해졌네. 금방 회복이 됐어.
네.
갑자기 밥도 잘 먹고 이건 다시 붙은 거예요.
아, 음,
그럴 순 없어. 그래서 적어도 페인 모드가 몇 달은 지속돼야 돼. 그럼 서서히 이게 줄어드는 게 보여야 돼.
음,
조금 이제 집에서 괴로워, 술 먹는 빈도가 조금씩 줄어간다든지 또는 집에서 괴로워하는 그 시간대가 좀 준다든지 이게 서서히 줄어가면서 한 최소 수개월 동안은 지속되면서 서서히 돌아오는 게 진짜 돌아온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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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서히, 그렇죠. 네.
갑자기 일주일 만에 밝아지고 2주일 만에 밝아졌다? 다시 붙은 겁니다.
음, 그쵸.
그때는 경각심을 갖고 증거를 다시 잡아야 돼요.
음, 음.
그리고 쳐내야 돼. 그러니까 요 페인 모드는 그걸 좀 조심하시라.
한 서서히 두세 달, 뭐 몇 달에 걸쳐서 오는 거고, 처음에는 같이 가족들이랑 밥 먹으러 나가자라고 해도, 아마 안 가고, 막 혼자 그냥 집에 있다가, 이제 조금 조금씩 몇 달 지나면, 그냥 살짝 뭐 와서 뚱하게는 있지만, 그냥 가긴 가고, 요렇게, 뚱하게 말 안 하고,
그쵸, 그쵸. 안 가고. 가긴 가는데 뚱하게 있고, 뭐 술도 뭐 매일 먹었는데 이틀에 한 번 먹고, 집에서 이제 행패 계속 부리는데 행패는 적어도 안 부리는데 혼자 그냥 식물에 계속 있고 뭐 이런 거 있잖아.
먹고, 그렇게 서서히, 네, 네.
카톡 프사에도 뭐 잘가 내 사랑, <laughs> 진짜 사랑해 막 이런 거 올려놨는데 갑자기 뭐 점점점 이거 있잖아.
어, 어, 뭐 <laughs> 하늘 사진 막 올라가 있고.
이제 포기한 거, 하늘 사진 올리고,
네. <laughs> 맞아요.
이런 거 올린 거, 그런 태도 잘 봐야 돼.
그런 태도를 잘 봐야겠어요.
이게 잘 구별하라.
네.
그래서 지랄발광 폐인 모드는 바람이 오히려 잡혀가는 거다라고 해석하는 게 굉장히 좋다라는 걸로 하시고, 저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카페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네. 음. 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